이번 시간에는 마늘이 당뇨병에 좋은 이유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1. 혈당 조절 효과. 마늘에 포함된 알리신 성분이 혈당을 낮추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2. 인슐린 감수성 향상. 당뇨병 환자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는데 마늘이 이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폴리설파이드 성분이 인슐린 작용을 돕고 혈당 조절을 원활하게 합니다. 3. 항산화 및 항염 작용. 당뇨병은 체내 산화, 스트레스, 활성산소 증가와 염증을 유발하는데 마늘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이를 완화합니다. 염증 반응을 줄여 췌장 건강을 보호하고 인슐린 기능을 돕습니다. 4. 심혈관 건강 개선. 당뇨 환자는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 위험이 높은데 마늘은 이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늘이 혈압을 낮추고 LDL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며 HDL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5. 면역력 강화. 당뇨 환자는 면역력이 약해 감염에 취약한데 마늘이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감염 예방 효과가 있어 당뇨로 인한 합병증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6. 체중 조절 도움. 비만은 당뇨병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마늘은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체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대사율을 높여 체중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를 위한 마늘 섭취 방법. 1. 하루 적정 섭취량. 생마늘 하루 1에서 2쪽 너무 많이 먹으면 위에 자극이 될 수 있음. 마늘즙 하루 1티스푼 정도. 마늘 보충제 캡슐 추출물. 제품 설명을 따르되 일반적으로 600에서 1200mg. 익힌 마늘, 구운 마늘, 삶은 마늘, 볶은 마늘 하루 3에서 5쪽 정도. 2. 효과적인 마늘 섭취 방법. 생마늘 섭취. 다진 후 10에서 15분 정도 공기 중에 두면 알리신 혈당 조절 성분 활성화. 공복에 먹으면 효과가 좋지만 속이 약한 사람은 식사 후 섭취. 익힌 마늘 섭취. 생마늘보다 위장에 부담이 적고 혈당 조절 효과도 유지됨. 구운 마늘, 삶은 마늘, 볶은 마늘 모두 가능. 지나치게 높은 온도 180 이상에서 오래 가열하면 유효 성분이 줄어들 수 있음. 마늘즙 또는 마늘차. 생마늘을 먹기 어려운 경우 마늘즙을 선택 가능. 마늘을 얇게 썰어 따뜻한 물에 우려내어 차로 마셔도 좋음. 마늘 오일 또는 보충제 캡슐. 냄새 없이 간편하게 섭취 가능. 다만 가공 과정에서 일부 유효 성분이 줄어들 수 있음. 3. 당뇨병 환자가 마늘 섭취 시 주의할 점. 약물과의 상호작용.
혈당 강하제, 인슐린, 메트포르민 등과 함께 복용 시 저혈당 위험 증가 가능. 혈액 희석제 와파린, 아스피린 등 복용 중인 경우 출혈 위험 증가 가능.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 위장 장애 주의. 생마늘을 공복에 많이 먹으면 속쓰림, 복통이 발생할 수 있음. 위가 약한 사람은 익힌 마늘로 대체. 이번 시간에는 마늘이 당뇨병에 좋은 이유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